진용 갖춘 오 대 금융지주 회장단 당면 과제 산적, 농협금융지주를 시작으로 신한금융 우리금융의 새 사령탑 선임이 완료되었습니다. 기존 임기가 남은 케이비금융 하나금융을 비롯한 국내 오 대 금융지주 씨이오 새로운 진용이 구축되었습니다. 이번 인사에서 화두로 떠오른 건 관치금융입니다. 지난해 오월 새 정부가 들어서고 처음 이뤄진 금융지주 회장 인사과정 곳곳에서 잡음이 일었습니다. 정부가 관 출신 인물을 일부 금융지주 회장에 앉힐 것이란 관측 때문이었습니다. 실제 이석준 농협금융 회장과 임종룡 우리금융 회장은 각각 국무조정실장과 금융위원장을 지냈습니다. 관심을 끄는 건 앞으로 금융지주들의 경영 전략입니다. 최근 고금리, 고물가, 고환율 등 삼 고 현상이 심화되고 있어 리더십 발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. 오 대 금융지주의 지난해 순이익은 약 십팔조 원으로 역대 최대 기록을 세웠습니다. 다만 올해 각 금융지주가 전개할 경영 전략이 얼마나 효과를 볼지가 올해 실적 규모 및 순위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 금융지주 회장들의 네트워크도 시험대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이 우호적이지 않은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건 부담입니다. 금융당국은 이사회의 거수기 비판 등 금융지주 지배구조 손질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일부 금융지주의 경우 대대적인 지배구조 개선으로 금융당국 요구에 부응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. 오 대 금융지주가 어떤 방식으로 사회 환원을 늘려갈지도 주목됩니다. 지난해 호실적 배경에 이자 장사가 자리한 만큼 금융 취약계층 지원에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